반갑습니다. 그림이 제일 쉬웠어요의 민준쌤 입니다. 자, 오늘은 오 번 연구작도 따라한다는 점선 공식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저한테 이 수업을 배우면 한번 주변에 잘 그렸다는 그림들을 한번 한번 체크해 보세요. 이 선 쓴 일, 이, 삼 번과 이 점, 이 공식은 잘하는 선생님이 하더라도 또 잘하는 학생이 하더라도 이 공식을 절대 벗어날 수 없습니다. 자, 한번 차근차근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핵심선과 연출선은 이 한 장에서 같이 보여드릴 거예요. 자, 먼저 핵심선을 보여드릴 텐데, 자, 왼쪽을 보더라도 오른쪽을 보더라도 주제부로 향하는 노골적인 선이요. 노골적인 선. 자, 이거는 자, 이런 거예요. 자, 왼쪽을 보더라도 주제부로 가는 노골적인 선, 오른쪽을 보더라도 주제부로 가는 노골적인 선. 자, 이게 핵심선입니다. 그리고 연출선이란 것은, 자, 누가 봐도 이게 지금 포인트예요. 면이 있고 선으로 한번 찍어주고 있고, 뭐 점지가 하나 더 들어간다 하더라도 누가 봐도 이게 포인트라고 말하고 있는데, 아, 여기 포인트니까 한 번 더 쳐다봐 달라 그런 거예요. 아, 이게 포인트니까 내가 이걸 선을 감아서 보여준다든지, 아니면은 당겨서 끊어지기 직전의 선을 만들어 준다든지, 즉 감아주거나 찢어주거나 끊어지기 직전인 걸 만들어주거나 당겨주, 당겨주거나 하는 것처럼 노골, 자, 왼쪽을 봐도 오른쪽을 봐도 주제부로 향하는 노골적인 선, 시선이 이렇게 들어가죠. 그리고 누가 봐도 포인트를 만들어 놓은 구조적인 부분 안에 끊어주거나 감아주거나 찢어주거나 하는 연출선을 한번 넣어주는 거예요. 자, 대신에 선을 쓰는 공식 중에는 한 가지 조건이 붙어요. 선은 제일 마지막에 쓰셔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선을 메인으로 쓰고 화면을 구성하다 보면 양감이 안 나와요. 양감이 안 나오기 때문에 자칫 잘, 잘못, 잘못해서 화면을 오! 와, 선 되게 잘 썼다 해서 채색을 했는데 막상 양감이 안 나오면 그림이 지저분하거나 평면처럼 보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선이 없어도 조형 쪽으로 공간을 구성한 다음에 덧붙여주는 정도지, 선을 메인으로 쓰시면 분명히 채색할 때 문제가 생깁니다. 이거는 꼭 약속을 하셔야 됩니다. 선은 항상 제일 마지막에 선이 없어도 양감이 나오는 소재로 조형 쪽 구성을 마무리한 상태여야만 올바른 그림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공간선. 자, 공간선은 자, 제가 주제부를 읽고 이렇게 시선을 읽고 있어요. 앞에 제가 수업을 이제 해드린 것처럼 내가 중경, 원경을 어떤 방식대로 읽을 건지에 대해서 세팅을 당연히 해놨죠. 선은 이렇게 항상 흘러가고 있어요. 맞죠? 근데 자, 제가 차만 있지 도로가 없으니까 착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래서 내 눈동자가 움직이고 있는 그 방향을 시각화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시선이 들어가니까 제가 눈동자가 움직이는 그 선을 시각화시키는 거죠. 이렇게도 그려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시선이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게끔. 자, 이런 부분은 사실 앞에서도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시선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즉, 내가 눈동자가 움직이고 있는, 내가 읽고 있는 그 방향을 시각화시킨 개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네 번째. 자, 선생님, 점을 못 쓰는 학생들이 꽤 많은데, 자, 점을 쓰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점은 이 마우스 커서 같은 거예요. 우리가 바탕화면에 이렇게 많은 폴더들이 있는데 정리 안, 정리 안 하신 분들 되게 이거보다 복잡하게 그 바탕화면이 형성되어 있을 것 같은데, 자, 점은 이 점을 보고 싶은데, 어, 내가 이 점을 본지 어떻게 알아요? 모르죠. 마우스 커서가 이렇게 있죠. 그래서 점은 마우스 커서 같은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렇게나 그냥 포인트 위에다가, 뭐 주제부 위에다가, 면제 위에다가 넣는 개념이 아니라 이러한 곳에 이러한 것이 있으니까 한번 봐달라 라는 개념으로 바로바로 쑤셔 넣을 수 있어요. 자, 주제부 앞에 공간이 있으니까 점을 넣는 거죠. 어, 주제부 앞에 공간이 있는 것 같아. 주제부 앞에도 공간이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넣는 거예요. 어? 이 개체랑 이 개체 사이에 공간이 있는 것 같아. 어? 이 개체, 이 개체 사이에도 공간이 있는 것 같은데? 우리는 공간이 있지만, 자, 손가락 사이에 공간이, 이렇게 손가락 사이에 공간이 있지만 이게 있는지 없는지 모르니까 다른 특정된 개체를 넣어서 아, 뚫려 있구나 라고 인지해주죠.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내가 특정된 공간, 자, 주제부 사이사이 공간을 잘 만든 학생들은 한 번 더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어, 내가 이 사이 공간이 있는데 아, 잘 안 보이니까 점을 넣어서 있다는 것을 인지시켜주자. 자, 이 개체 밑에도 공간이 있으니까 이렇게 넣을 거예요. 이 개체 뒤에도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점점점 뒤에 공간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거죠. 이쪽 앞에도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점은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래서 점은 이렇게 공간 공간 사이에 아 있는데 안 보이니까 선도 마찬가지잖아요. 내가 이렇게 읽고 있는데 도로가 없으니까 모르겠잖아요. 그래서 그 움직이고 있는 시선을 시각화시켜 준 거고, 마찬가지로 이것도 공간과 공간 사이에 공간이 있는데 사이사이 공간이 있는데 그걸 공간이 시각화시키지 않았으니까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 공간을 시각화시킨 것 뿐이에요. 자, 그래서 자, 선 총 세 가지입니다. 핵심선, 왼쪽을 보든 오른쪽을 보든 어딜 보든 주제부를 향하는 노골적인 선. 두 번째는 연출선, 조형적으로 누가 봐도 포인트처럼 만들어 놓은 이 공간에 한 번 더 감아주거나 찢어주거나 당겨주거나 하는 연출선. 그리고 내가 읽고 있는 그 흐름을 누가 어떻게 읽고 있는지 잘 모르니까 그 방, 이 방향대로 시선을 넣어주는 노골, 자, 현, 자, 도로를 만들어주는 공간을 시각화시켜주는 선, 공간을 시각화시켜주는 선. 그리고 주제부를 잘 구성한 학생이라면 이렇게 사이사이 튀어나왔다가 들어갔다가 튀어나왔다가 들어갔다가 이런 사이사이 공간들을 잘 만들었을 거예요. 자, 그 공간에 점을 넣어서 아, 여기 공간이 있다. 주제부 앞에 공간이 있다. 그보다 앞에 공간이 있다. 이 개체 아래로 공간이 있다. 즉 공간이 있다라는 사실을 조금 더 인지시켜서 내 공간이 그림이 이렇게 그려졌지만 실질적으로는 절지가 이렇게 그려진 것처럼 상상할 수 있을 정도로 그림을 그려주시면 조금 더 풍부한, 또 남들보다 조금 더 다른 공간을 형성한 학생처럼 어, 그림의 첫인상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자, 뭐 되게 중요한 내용이지만 되게 설명할 게 많이 없기 때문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 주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